가정에 꼭 공동체에 필요한 하나님의 나라에 필요한 귀한 인물 되도록 지켜 주옵소서.
아멘.
특별히 오빠들이 세 명이나 있는데 그들이 하지 못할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해주시고 또 정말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를 흘러내려 버리는 귀한 통로가 되도록 지켜 주옵소서.
아멘. 아멘.
주께서 친히 인도해 주시고 믿음과 말씀 기도로 잘 양육되게 해 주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뭘 쳐다보냐? 뭘 이렇게 쳐다봐?
이거 아까 울었는데.
우리 구목사님 애기예요?
예.
어, 아 사모님이세요? 아유, 아까 그냥 사모님 못 도와드렸다고 많이 회개하시더라고요. 우리 이렇게
아이고야.
다리 봐라, 다리.
나누고 이제 잘 하고 있습니다. 아무 염려 마세요.
감사합니다.
다리 봐라.
이거 내리면 안 돼. 다 내리면 안 돼.
진짜 애국자시다. 아이고, 아이고, 넌 이제 너무너무 이제 귀염받고 오, 응?
진아 구진아.
오빠들한테 어머머머 오빠들한테 아주 이쁨 받을 것이야. 졸려가지고 어쩌면 이렇게 눈이 커. 엄마 엄마 닮았다. 눈이 크고
애들이 다
아이고 야 어떡해.
아, 다 이쁘다.
그러다 다섯째 날 것 같다 또.
안 돼요, 목사님 이제 아유 너무 가면서 애기. 아, 우리 다 가자.
아.